안녕하세요, 김모쿠입니다. 네 살 갈색 포메라니안입니다. 오늘따라 집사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. 뭐 하려 그러지 저거? 아, 잘 모르겠네. 저거 봐요, 저거 봐. 또 따라오잖아. 어, 왜 저래 진짜. 이럴 땐 무관심이 답이에요. 근데 그게 잘 안 되네. 뭐야? 말해봐. 아, 궁금하네. 뭐야? 어, 말해봐, 말해봐, 말해봐. 말해봐. 어. 귀에다 대고 말하려고? 어? 왜 아무 말도 안 해? 에? 응? 어, 왜 그래? 뭔 일 있나? 김, 어, 어, 잠깐만. 김집사! 김집사 얼굴 보고 얘기해봐. 어, 뭔 일 있나 봐요, 김집사. 어, 어, 김집사. 너 놓고 얘기해봐. 어? 누구야? 말해봐. 안 좋은 일. 어머, 울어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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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집사 우는 거 처음 봐. 어머, 김집사. 어, 술 먹어서 술 맛이 안 나는데? 아니, 어머, 어머, 김집사 왜 울어? 엄마! 엄마, 김집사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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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제가 안 울었어요. 제가 아니에요. 제가 안 울었어요. 저 간식 이만큼 먹었어요. 어, 저렇게 엉엉 우는 걸 보니까 저까지 슬픈 것 같아요. 아, 단단히 안 좋은 일이 있나 봐요. 저건 연기가 아니에요. 저거는 진짜 리얼 눈물이에요. 제가 생각해보니까 제가 또 귀여운 반려견이잖아요. 그래서 김 집사에게 위로의 한마디 하겠습니다. 아, 나까지 기분이 안 좋아지네. 아이고, 김 집사. 많이 슬펐지? 그래, 말하지 않아도 돼. 난 알 수 있어. 날 꼭 안고 있어. 응? 나까지 눈물이 차올라. 어, 어, 뭐야 갑자기?
잘했어.
왜? 에? 무슨 일이에요 이게? 아, 설마. 아이, 진짜 설마. 씨, 야. 아, 아무것도 안 할래요. 전 진심을 다해서 위로해줬는데. 김집사 개 같은. 다음엔 영몰 갈 거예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오늘은 누르지 마세요. 혼자 있고 싶어요. 안녕!